새로운 네.
회계연도가 됐는데 9월달 어떻게 보내셨나요?
9월달 열심히 했지만 제 목표만큼은 잘 안 됐던 것 같습니다. 네, 어떠셨어요?
아마 여기서 제가 제일 슬럼프이지 않을까. <laughs>
<laughs>
아예 참여해야 될 미팅도 참여 안 하고 쉬고 싶은 생각이 더 많이 들고 이게 이제 좌절 모드라고 하죠. 그런 시간들을 보냈던 것 같아요.
암웨이는 이제 미국 회사기 때문에 회계연도가 1월에 시작되는 게 아니라 9월에 시작하잖아요. Founders Platinum이 되면 호주 케언즈에 간다, 이런 공약들도 있고, 그래서 9월 달부터 열심히 이제 1,000만을 성취를 해야 되는데, 제가 이번 달 <clears throat> 9월 달 마감을 하면서 그래 못했을 때, 그리고 주변에 그 형제그룹 사장님들이 이번 달에 많은 new SP가 등장하셨잖아요. 그랬을 때 나의 마음가짐, <laughs> 왜 그들은 다 성취를 해내는데 나는 잘 못하고 있을까? 이랬을 때 우리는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면 좋을까요?
9월달에 USP 되신 분들, 뉴핀 성취하신 분들 공통점을 보니까 목표치를 훨씬 높게 잡아놓더라고요.
네. 아, 목표치를.
예를 들어서 내가 Founders Platinum이다. 그러면 한 달에 1,000만 점을 쭉쭉쭉 해야 되는데 이분들은 애초에 목표를 루비, Commerce Elite 이렇게 잡아놓으니까 최소 1,500만 점 달성하려고 열심히 뛰니까 안 돼도 Founders Platinum이 되는 거죠. 저도 오늘 많이 배웠거든요.
저는 실질적으로 쭉 이제까지 이제 온라인으로 사업을 하다가 이제 점점 오프라인에서도 파트너 사장님들이 생기고 그 부분에 저는 이의를 많이 뒀거든요. 근데 확실히 제가 뭘 느꼈냐면 9월 달에 또 추석 연휴가 끼면서 좀 쉬었던 것도 있고, 우리가 큰 미팅에는 참석 안 하고 이런 홈미팅을 좀 많이 했었잖아요. 물론 홈미팅도 정말 중요하지만 큰 미팅 가서 에너지를 약간 못 받았던 게 아닌가.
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3주 전부터 그렇게 미팅 참석을 저조하다가 파트너도 안 생기고 이럴 때 난 왜 이렇게 열심히지? 라는 이제 회의감도 들고 그러면서 침대에서 나가기 싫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근데 오늘 미팅장에서 사파이 하지은 사장님께서 얘기해 주셨던 부분인데 미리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자에게는 기회가 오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. 오늘 그 얘기를 해주신 게 참 많이 인상 깊었는데 파트너가 있든 없든 내가 그 자리에 지키면서 꾸준히 해야 제가 못 봤던 파트너들이 저의 그런 모습을 보고 아, 나도 저런 사람한테 좀 저렇게 배워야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, 그리고 저의 그 에너지를 통해서 전혀 생각지도 못한 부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행운을 그런 자리에 가야 나올 수 있다라는 게 많이 좀 느꼈었어요.
저도 이 상황을 보면서 약간 느꼈던 게, 암웨이 복지 사업을 하잖아요. 만약에 내가 파트너가 없다고 미팅을 안 나가. 그럼 혹시 나한테 파트너 생겼어. 나는 나가지만 내 파트너도 파트너가 없을 거 아니에요. 나도 파트너 없으니까 안 나갈래. 이러면 또 성장이 없을 것 같더라고요. 결국에는 파트너가 있고 없고 간에 꾸준히 나가는 미팅에서 에너지를 얻고 좋은 걸 배우고 이게 중요한 것 같고, 저는 어찌 보면 또 김한혜 사장님 좀 감사했던 게 제가 플래티넘 되기 전까지 미팅 못 나갔잖아요. 스폰서가 나왔는데 파트너가 혼자 계속 나가서 막 이러고 있더라고요. 아, 그분 보고 정말 대단한 파트너를 만났구나 라는 생각을 또 했습니다. 네.
저는 그냥 미팅 가서 얻는 에너지가 좋아요.
네.
네, 제가 암웨이 하기 전에는 사실 굉장히 부정적이었고 되게 혼자서 막 되게 많이 고민하는 스타일. 근데 이제 미팅 나가서 긍정적인 에너지도 얻고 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도 얻고 하니까 그래서 뭐 꾸준히 나갔던 거죠.
이 9월 달에 내가 성취한 목표를 이루지 못했더라도 이제 한 달째잖아요. 이제 한 달째. 아직 11개월 남았단 말이죠.
아, 그죠. 음,
지금부터라도 저번에 했던 것보다 훨씬 더 열심히 한번 뛰어보면 어떨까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, 결국엔 내가 포기하지 않으면 성장은 하는 것 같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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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제가 해보니까.
그죠, 그죠, 그죠.
네. 혹여나 이번 달, 이번 연도 엄청 열심히 했는데 안 되면 어때? 내년에 또 기회가 있잖아요.
음, 음,
그래서 꾸준히 나만 미팅 자리 지켜가면서 열심히 한번 해보면은 반드시 성공하고 성장할 거라고 믿습니다.
음. 아, 제가 어떤 음원을 들었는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.
<laughs>
중요한 건 핀이 아니다. <laughs> 계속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고 꿈이 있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셨는데 그 말을 듣고 되게 좀 마음으로 엄청난 위안을 받으면서 <laughs> 내가 지금 이렇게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지 이런 마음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.
제가 서울에서 혼자 사업을 하고 있을 때는 진짜 그때는 포기하고 싶었어요.
음, 음, 그러니까.
거긴 또 혼자 했었으니까. 근데 이래서 왜 팀 사업이 중요한지 좀 다시 한번 깨달은 게, 이런 마음이 있더라도 같이 느끼고 아니면 혼자 느끼더라도 이게 옆에서 에너지 줄 사람이 또 있던가 아니면 또 같이 으쌰으쌰하는 분위기가 조성이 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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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게 서로 같이 힘을 내고 플러스 요인이 되는 그 시점까지 돌아가는 그 주기가 정말 짧아지는 게 이게 팀 사업의 가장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저는 그래도 파트너 두 분 되게 잘 만났다고 생각하는 게, 장인호 사장님도 혼자 서울에 있을 때도 혼자 미팅 잘 참석하셨죠.
음, 음, 어,
아니 사장님도 뭐 나왔을 때 혼자 미팅 잘 가셨죠. 그리고 지금 두 분 같은 경우에도 평소에 파트너가 없었지만 또 하나 둘씩 나오고 있잖아요.
네.
맞아요.
이번 달 안 되더라도 이번 연도 말이 된다면 반드시 무슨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
아, 뭐 그건 당연하죠.
그래서 뭐 한 번 한 날 안 됐다고 좌절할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해요.
우리 결론은 이거예요. 지금 잘 안 됐더라도 좌절하지 말고 꾸준히 가자. 꾸준히 가고 미팅 빠지지 말자. <laughs> 미팅에서 얻는 에너지가 크게.
가장 중요합니다.
어,
세 명 다 검은색 옷이다 보니까 뭔가 장례식 분위기.
어.
이 영상을 보시는 사장님들도 이번 9월달 뭐 원하는 핀을 성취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성취 못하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.
<laughs>
음,
성취를 혹여나 못했다 하더라도 저번 달 열심히 하셨으면 그 노력이 이번 달, 다음 달, 그 다음 달에 계속 누적이 될 거니까 좌절하지 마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
음, 음. No meeting, no success!
No meeting, no success.
사장님도 화이팅입니다.
파이팅입니다.